원래는 여기서 완전한 브런치를 먹으려고 했는데 좀 신선한 것 같고 주변에 또 맛있는 디저트 가게가 있어서 거기서 빵을 먹어보려고요. 베리티를 같이 시켰습니다. 그라시아스. 짠. 시원한 볼인 줄 알았는데 이건 뜨겁네요. 내 예상과 다른 볼이 나올 뻔했어. 맛있는데 시나몬 맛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시나몬이 많이 잔뜩 들어갔네요. 메트로폴리스. 아, 여기는 진짜 건물이 하나하나 다 예쁜 것 같아요. 맨 위에 검은 천사가 있고 옆에 롤렉스 건물도 있어요. 이쪽으로 쭉 가면 시벨레스 분수랑 레티로 호수가 있다고 해서 남들이 찍는 건 찍어줘야지. 여기가 되게 큰 건물이 있는데 아까 보니까 무슨 시의회라는 것 같아요. 스페인 은행? 근데 진짜 크다. 저게 시벨레스 아니야, 레티로 분수. 시벨레스 분수. 와, 포르투 더 추우면 진짜 죽겠는데? 아니, 어제도 자는데 이불을 안 덮으면 너무 춥고 이불을 덮으면 또 약간 땀나는 거예요. 그래서 꿀잠은 자지 못했다. 이건 뭐지? 왜 불을 피워놨지? 불이 보이시나요? 안 보일 것 같은데? 저긴 마드리드 시청이래요. 걸어다니면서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너무 좋아요. 종소리가 들려요. 뭐지? 근데 정각도 아닌데 왜 종소리가 울리는지 모르겠네. 짜자자잔. 여기는 푸에르타 데 알칼라. 여기도 개선문이라고 합니다.
초코 추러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뭘 시켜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원래 추로리아가 유명한데 거기가 요즘 조금 맛이 없어졌다고 해서 안 먹고 여기로 왔거든요. 역시 맛집은 줄 서는 법. 어쩌다 시킨 글루텐 프리 추러스. 추러스 자체가 약간 짭짤해요. 초코 추러스 먹고 나왔더니 날이 완전 개어버렸어요. 역시 날씨가 좋으니 아주 이쁘군. 그래서 또 무작정 걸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저 지금 초코 추러스랑 아침에 볼도 먹었는데 벌써 뭐 먹고 싶어요. 이제 음식을 먹고 싶어요. 방금 먹은 초코 추러스 맛있었는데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커피를 안 좋아하고 못 마셔가지고 구경하면서 가볼게요. 뭐지? 초콜릿 같은 건가? 뚜론이네.
Special one, sofa hard, pistachio, dark chocolate with almond.
I want pistachio. Gracias. Gracias. 이런 맛이구나. 우와, 뚜론이 종류가 진짜 많다. 근데 가격이 좀 나가긴 하네요. 유명한 데인가? 제가 마드리드 오면 다시 한번 들려보던가 하겠습니다. 유럽의 크리스마스 준비. 규모가 달라요. 근데 날씨가 먹구름이 밀려오는 건지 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건 뭘까? 지하철역이네요. 구름이. 와, 사람 진짜 많다. 우와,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약간 사진 찍어주고 돈 받는 거다. 이쪽이 푸에르타 델 솔이라는 곳이고, 좋네요. 건물들이 다 사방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약간 광장 같은 느낌. 다음엔 마요르 광장이랑 산미겔 식당 가면 되겠다. 우와. 이것도 뚜론이네. 진짜 종류가 다양하다. 진짜 비싸다. 이 작은 게 3만 얼마?
언니 향이 너무 좋다. 아이리시 크림티?
Yes, but you have the tea bag. You can prepare.
우와, 향 너무 좋아. 우롱차를 많이 사간다던데. 지금 진짜 매직망고랑 아이리시 크림 티 사봤는데 너무 좋아요.
Tienes que cogerlo de 10, porque ahora que lo pienso no tengo.
1유로네. 근데 지금 사면 너무 짐인데. 이쁜데요. 여기가 마요르 광장인가? 사람이 엄청 많은데 사실 이 광장 말고 뭐가 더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이 광장을 보러 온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날씨가 다시 맑아졌어요. 사람들이 다 저 트리랑 사진을 찍는데 뒷배경이 이뻐서 그런가? 오늘 점심을 아주 끝내주는 걸 먹고 싶은데. 아, 이쁘다. 날씨 좋으니까 진짜 이쁘다. 어제까지만 해도, 그저께까지만 해도 반팔로도 막 돌아다녔었는데 지금 안에 얇은 니트에다가 후드 집업 입었는데도 살짝 쌀쌀합니다. 이쁘다. 기념품들 시세 좀 봐야겠어요. 다 비슷하네. 마그넷이 완전 허접한 거 아닌 이상 2유로씩은 받는 것 같아. 여긴 것 같은데? 여기다. 시원한 토마토 어쩌고를 주문했거든요. 토마토일까? 맞아요. 토마토예요. 토마토인데 맛있는데? 안에 고기 들어있는.
제가 방금 또 다른 또론집에 왔는데 치즈케이크 맛이거든요, 이게. 근데 좀 맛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좀 작은 사이즈도 있다. 마지막 날 가능하면 여기 오면 되겠어요. 산미겔 시장 앞입니다. 짠. 타파스. 뭔가 먹을 거 종류가 또 다른 느낌이에요. 햄도 종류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뭐 앞에 가지 못하겠는데? 그리고 산미겔 시장은 생각보다 되게 작은 느낌인데요. 벌써 끝인가 봐요. 진짜 그냥 여기는 먹거리만 있네요. 와, 나오니까 이런 예쁜 풍경이 있네요. 여기는 들어가기 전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 배 아파. 제가 마드리드 왕궁을 지금 안 가려고 했는데 여기 근처여서 마드리드 왕궁을 한번 가볼게요. 건물이 일자가 아니에요, 여기 다. 약간 더 휘어.
날씨 좋은 거 진짜 lucky다. 너무 행복해요 지금.
Tú te fuiste, yo solo tengo la camisa negra, porque negra tengo el alma. Y yo
버스를 한번 놓쳤잖아요. 그래서 약간 트라우마 생겨서 버스 터미널에 한 8시쯤에 왔거든요. 버스 시간은 11시 45분이고 사실 그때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충전할 데도 없어서 그냥 버스 터미널에 빨리 가서 기다리자, 거기 뭐 충전할 데가 있겠지 하면서 온 건데 여기 충전할 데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진짜 멘붕이었는데 한 7% 남았을 때 제가 원래 그 버스 타는 데 쪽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리고 있다가 7% 남으니까 아, 이거 어떻게든 어딘가로든 한번 구하러 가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버스 티켓 판매하는 데 쪽에 1층에 올라가니까 거기도 일단 콘센트는 없는데 보조 배터리 대여해주는 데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무사히 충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마드리드 서부역일 거예요. 여기 오셨는데 배터리가 없다 하면은 1층에 사쿠라라고 하는 가게가 있거든요. 거기 직원분이 너무 친절하셨어요. 추천합니다. 그리고 왔을 때 제가 8시에 와가지고 아직 그 매표소가 문이 안 닫혀 있었어요. 근데 집시 매표소는 없는 건지 뭐 안 보이고 알사 버스 매표소가 문을 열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어차피 같은 버스니까 나 이거 종이로 티켓 끊고 싶다 했더니 그거는 종이 티켓 안 끊어도 된다면서 어디로 가라고 말을 해줬어요. 근데 그게 22번에서 30번 사이였어요. 아직 그때는 정확하게 자리가 안 나왔으니까. 근데 아마도 마드리드 서부역에서 그 포르투 가는 거는 다 22번에서 30번 사이인가 봐요. 그러니까 그렇게 저한테 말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만약에 마드리드 서부역에서 버스 타실 일이 있다면 참고 바라며 영상 찍어봤습니다.